이번 주는 KBS가 정한 기후위기 특별 편성 주간입니다. 이 코로나19가 1년을 넘었고 해마다 폭우에 혹한 피해가 잇따라서 기후위기에 대한 경각심이 커지고 있죠. 감염병과 기후위기 문제를 심층 취재해온 KBS 시사기획창 송형국 기자와 함께 풍요의 역습이란 주제로 얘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최근 시사기획창에서 풍요의 역습 주제로 다큐 방송을 했는데, 자, 여기에서 뭘 얘기하고 싶었던 겁니까?
네. 네, 지금 우리에게 재난이 닥쳐와 있는데 이 재난이 어디서부터 비롯된 것인지 좀 근본적인 원인을 좀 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이 들었고요. 우리가 지금 마스크 잘 쓰고 백신 접종 잘 진행이 되고 있는데 당연히 이게 꼭 필요한 일입니다만 근본적으로 이 원인이 계속될 경우에 이 코로나19가 통제가 돼서 뭐 일상으로 되돌아간다고 하더라도 신종 바이러스는 앞으로 또 계속 나타날 것이고 기후 변화는 앞으로 더 심각해질 것이고 인류가 더 위험한 상황에 처해지게 될 것이다라는데 학계의 이견이 없습니다. 지금 인류가 이 상태대로 살아간다면 그러면 이 부분에 우리 사회의 어떤 사회적 역량이나 이 문제의 원인을 고치는데 뭐 재원 같은 것들이 얼마나 투입되고 있는 것인가, 우리는 얼마나 경각심을 좀 갖고 있는 것인가 좀 짚어볼 필요가 있겠다 생각해서 취재하게 됐습니다.
네. 이 제목만 봐도 알 수 있는 것 같은 게 감염병이든 기후위기든 결국엔 이런 문제들이 우리 인간이 풍요로워지면서 풍요만을 추구하면서 그런 문제들이 발생했다. 이렇게 결론이 도달이 되는 겁니까?
예, 그렇습니다. 저희가 그래서 많은 여러 분야의 전문가들을 만나 뵙고 왔는데요.
네.
그 세 분의 전문가들 이 사태를 어떻게 바라봐야 하는지 근본적으로 말씀 이어서 들으시면서 이어가겠습니다.
네.
예전에 우리가 이제 겪었었던 이제 신종 바이러스들도 대부분 동물에서 유행을 하다가 이게 사람으로 넘어오는 그런 경과를 보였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이제 그 자연계를 훼손한다든지 또는 자연계에서 개발을 한다든지 이런 걸 통해서 예전에는 동물과 사람이 만날 수 있는 접점이 별로 많지 않았는데 이제는 갈수록 접점이 늘어난다는 거죠. 어쩌면 지금의 신종감염병 또는 이제 곤충매개 감염병이 갈수록 늘어나고 있는 여러 측면들은 인간이 자초한 측면이 있다라고. 그러니까 지금의 삶의 모습들을 인간들이 계속 살아간다면 신종 바이러스의 침습은 갈수록 더 늘어날 거라고 예상할 수밖에 없습니다.
근데 그 뒤에 넘어서 있는 큰 쓰나미라고 말을 할 수 있는 거예요. 기후의 위기죠. 어마어마한 빠른 속도로 지금 생물 종들이 멸종을 해나가고 있습니다. 가장 크게는 서식지의 파괴지요. 그 산림이 없어지는 것이고 지구의 허파가 사라지는 것이고, 그럼 탄소는 대기 중에 방출이 되고 대기 중에 방출된 탄소는 결국은 온실가스로 작용을 해서 기후 위기를 야기를 시키고 예측하지 못하게 극단적인 상황들이 발생을 하면서 우리의 삶을 직접적 영향을 계속 줘갈 거예요.
기후 위기가 왜 발생했는지 그리고 그와 연관된 코로나19의 지금의 이런 파국적 상황들에 대해서 좀 더 숙고를 해야 되는데 그 숙고라는 것은 결국은 인간이 만든 문명에 대한 숙고여야 되고 반성해야 되는 거잖아요. 경제 회복하고 성장 끌어올리고 이렇게 해서 예전에 우리가 경제 성장했던 방식대로 그냥 쭉 가면 되는 거다. 그냥 이 상태만 모면하면 된다. 이런 사고를 가지고는 사실 또 다른 형태의 재앙들이 또 닥칠 수밖에 없는, 예. 자기 망각의 상황들이 계속해서 벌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저 이광석 교수 인터뷰 굉장히 눈에 띄는데 경제 성장만 바라보고 사는 세상이 사실 지금 우리가 사는 세상인데 그러니까 경제 성장시키기 위해서 뭐 생태계도 파괴하고 자연도 파괴하게 되면 결국 바이러스는 인간에게 넘어오고 또 기후도 다 바뀌고 이런 근본적인 문제를 따지자는 거네요.
네. 예, 그렇습니다. 결국에는 근본적으로는 인간의 활동이 원인인 것인데요. 그중에서 비중이 대단히 큰데도 불구하고 경각심이 좀 부족한 분야가 있습니다.
네.
우리가 고기를 먹는 문제인데요.
네.
축산 문제가 좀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한 평범한 가족이 고기를 먹을 때 얼마나 온실가스를 배출하는지 한번 알아봤습니다.
고기를 먹을 때요?
예.
네.
영상 보시겠습니다. 그 영국 옥스포드대와 BBC 방송이 개발한 기후변화 식품 계산기인데요. 이렇게 식품 품목별로 이렇게 계산을 해줍니다. 닭고기를 보시면 이 75g씩 이 가족이 한 사람이 일주일에 한두 차례 정도 먹는데 이렇게 1년 먹으면 온실가스가 100kg 넘게 이렇게 나옵니다.
음.
심하네요. 몰랐다.
돼지고기 보시면요. 이 소시지라든가 육가공 식품 많으니까 매일 한 번 정도 먹는 걸로 계산하면요.
거의 비행기. <laughs>
얼마나 나와요?
네, 그 승용차 2,700km에 가까운 그런 온실가스가 나옵니다. 예, 소고기 보겠습니다. 일주일에 한 번 정도 75g 먹는 정도 보시면
아우.
고기 중에 최악이네요.
매일 먹는 돼지고기와 온실가스 배출량이 비슷하게 2,700km 가까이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이게 지금 저희가 굉장히 보수적으로 잡은 수치예요. 보통 성인이 고기 한 번 먹으면 뭐 300g, 뭐 500g 쉽게 먹지 않습니까? 75g씩만 잡아서 계산한 건데도 4인 가족이 1년에 승용차 3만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운행할 때 나오는 온실가스와 맞먹는 결과가 나옵니다.
토지가 이용이 되는데 그 토지 이용 변화로 인한 온실가스 배출량부터 그리고 사료를 또 가공해야 되잖아요. 그 가공하는데 에너지가 들어가고 가축을 사육하는 그 사육장에서 들어가는 에너지도 당연히 포함이 되고요. 반추동물은 트름을 하는 과정에서 또 이산화탄소의 21배 강력한 메탄이라는 걸 또 자체적으로 발생을 시킵니다. 분뇨 자체에서 아산화질소라고 이산화탄소의 310배에 해당하는 굉장히 강력한 온실가스가 배출이 됩니다.
예, 그래서 인간이 배출하는 온실가스 중에서 승용차, 버스 이렇게 많이 배출된다고 생각하는데 이런 모든 도로 교통수단을 합친 것보다 축산업에서 배출이 더 많습니다.
오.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이제 환경을 위해서 대중교통도 많이 타고 뭐 쓰레기 분리배출 열심히 하고 이런다 해도 고기 한번 먹을 때 기후에 미치는 악영향이 더 크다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
보통 이제 사육동물에서 온실가스가 많이 배출된다는 막연한 얘기는 많이 들어왔었는데 저렇게 구체적인 수치로 보니까 확실히 더 체감하는 게 좀 확 와닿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가 축산업 과정이 눈에 잘 안 보이지 않습니까? 자동차나 뭐 공장 굴뚝 이런 거 눈에 잘 보이는데 동물들이 자연 상태에서 이렇게 띄엄띄엄 살게 되면 우리 숲이나 땅이 그거를 이제 순환시켜 분뇨나 이제 트림 같은 거를 순환시켜주는 능력이 되지만 지금 인류가 전 세계에 9억 8천 마리의 소를 키우고 있거든요.
네. 네.
닭은 230억 마리 키우고 있습니다.
네.
1년에. 그렇게 되면 얘들이 이제 수천 수만 마리가 밀집된 공간에 이제 좁은 공간에서 이제 키워지고 있는 것이잖아요. 그래서 분뇨라든지 트림 같은 이런 가스들이 감당이 안 되고 대기 중에 축적이 돼서 온실가스가 남아있게 되는 것이고요. 그래서 인류가 너무나 지금 많은 동물들을 인위적으로 키우고 있다. 이거 근본적인 축산업의 문제라는 것을 간과하면 안 되겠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 기후변화를 일으키는 요인 중에 뭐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축산업만 딱 놓고 봤을 때는 지금 문제로 삼은 저 문제, 저 문제만 좀 해결되면 다 큰 문제는 없는 겁니까?
근데 이게 문제가 꼬리에 꼬리를 물고 악순환한다는 것이 더 큰 문제인데요.
또 있어요?
네, 지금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지금 화면에 이 아마존 열대우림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네.
숲은 이산화탄소를 머금죠. 그리고 산소를 내뿜어 주니까 지구의 온난화를 막아주는 가장 중요한 역할을 하는 곳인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지속적으로 벌거숭이 땅으로 변해가고 있습니다. 아마존 숲이요.
네.
세계 육식 소비가 늘어남에 따라서 사료로 쓰이는 대두 수요가 따라서 급증하게 됐고요. 그래서 사람들이 콩을 경작하기 위해서 이렇게 숲을 밀어버리는 겁니다. 밀림을 경작지로 바꾸는 가장 손쉬운 방법이 숲에 불을 놓는 건데요. 아마존에서 지금 화면 제 그래픽 보시면 브라질 수출이 석유 철강보다 더 대두가 더 많게 이제 1위 품목으로 올라선 게 보이는데요. 이렇게 경작지로 바꾸기 위해서 숲에 불을 사람들이 놓게 되고요.
네.
아마존에서 지난 2년 동안 우리나라 면적의 4배가 불에 탔습니다. 이 중 90%가 방화 때문이었고요.
열대우림이 탔다는 거죠.
그래서 결과적으로 지금 이제 그래프가 나오는데 육류 소비가 사료 경작 수요를 늘리고 이것이 산불도 늘어나게 만들고 숲을 없애고 이것이 다시 이 산소는 줄고 탄소 배출은 늘리는 이 온실가스를 늘어나게 하고 다시 온난화의 효과를 키우게 되는 이런 악순환이 계속되고 있는 것입니다.
악순환이 나비 효과처럼 이렇게 돌고 돌아서 계속해서 기후 변화를 일으키고 있다라는 건데, 자, 원인 분석은 좋습니다. 그러면 어떻게가 지금 궁금한데, 기후 변화의 악영향을 줄이기 위해서 그럼 할 수 있는 일이 무엇인가? 우리가 고기를 많이 먹으니까 고기를 줄여서 먹어야 된다. 결과 혹시 이렇게 가나요?
예, 그렇습니다. 이 가축을 키우더라도 일단 이제 여러 가지 시스템의 문제가 있는데요. 지금처럼 밀집된 공장식 이 축산 환경이 아니라 자연 상태와 비슷하게 지속 가능한 형태로 그렇게 동물을 키우는 방향으로 축산업이 변해야 되는데, 그러려면 일단 고기 소비가 줄어야 됩니다.
네.
그래서 전체적인 사육 두수가 줄어야 되고요.
네.
지금 너무 많이 먹는 게 문제인데, 지금 한국인 같은 경우에도 20년 전에는 1인당 1년 고기 소비가 30kg 남짓 정도 됐었는데 지금은 60kg 가까이 늘어났거든요. 거의 2배 가까이 늘어난 거거든요. 그래서 반면에 유럽 같은 경우는 이런 위기의식이 좀 더 빨리 확산이 돼서 프랑스나 독일 같은 경우는 채식 인구가, 고기를 먹지 않는 인구가 전체 인구의 8%에서 10% 정도 지금 더 늘어나고 있고요. 이렇게 좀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좀 불편하더라도 자동차를 좀 덜 타자, 이게 맞다면 고기 소비도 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된다, 이런 거고요. 그러면 이제 우리 축산 농민들을 어떻게 하느냐, 피해 볼 거 아니냐, 이런 이제 문제제기가 있을 수 있지 않습니까? 한국판 뉴딜 우리 정부가 지금 야심차게 막대한 재원을 들여서 추진을 하고 있는데, 여기에 화석연료 관련 산업이라든지 내연기관 산업이라든지 축산업이라든지 이런 탄소 배출 산업이 지속 가능한 형태로 전환할 수 있도록, 여기에 종사하시는 분들이 피해를 보지 않을 수 있도록 지원 비용과 전환 비용이 적극적으로 투입돼야 되겠다, 이런 처방이 나오고 있습니다.
지금 송 기자가 이제 축산업만 중점적으로 들여다봤는데, 사실 이제 이 제목에도 나와 있듯 풍요의 역습을 줄이기 위한 노력들, 사실 이 분야 말고도 다른 분야에서 지금 하고 있는 나라들이 있죠.
예, 지금 여러 가지 에너지 전환이라든지 세계 곳곳에서 좀 위기의식을 가지고 시작을 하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프랑스 파리의 이 도시 전환 계획을 사례를 소개해드릴까 합니다. 화면 보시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예, 지금 파리 도로의 모습이 보이는데요. 파리 도로는 지금 보행자와 자전거의 천국입니다. 지금 보시는 것처럼 4개 차로 중에 3개 차로가 다 자전거 도로로 형성된 그런 구간들이 많고요. 우리나라처럼 이 좁은 기록계를 하나 정도 자전거 도로로 내주는 정도하고는 아예 차원이 다른 도시의 전환을 진행하고 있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차를 타면 어마어마하게 교통체증과 불편함을 감수를 해야 되고요. 이렇게 자동차에 의존하는 경제 시스템 자체를 바꾸겠다는 건데, 이게 지난해 파리 이달고 시장이 재선에 도전하면서 이런 선거 공약을 내놨습니다. 강력한 생태주의 정책에 기반한 그런 공약이었고요. 여기서 재선에 도전해서 당선이 된 그런 결과가 지금 보시는 건데 중요한 건 시민들이 이런 후보를 선택을 했다는 거죠. 이 후보의 표를 줘서 이런 이제 불편함을 감수하고 이런 정책을 선택을 했다라는 게 중요한 점일 것 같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변화를 주려면 어떤 정치 영역에서도 변화를 이끌어야 되고 또 우리 사회도 사회적 합의를 통해서 저런 변화를 이끌도록 또 총의를 또 모아야 되는 그런 노력도 그런 단계를 거쳐야 되는 것 같습니다. 좀 할 얘기 조금 더 남았는데 오늘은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고요. 지금까지 KBS 시사기획창 송영국 기자와 말씀 나눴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